패들보드 섬에 가까이 다가왔습니다. 역시나 수심이 지금 이걸로 한번 대볼까? 바닥이 지금 보이는데 대략 2.3m, 수심이 한 3m 이상은 되겠네요. 평상시에는 여기가 지금 파도가 세서 이렇게까지 가까이 들어오지 못하는데 지금 아침 시간이라서 파도가 없습니다. 물속이 훤히 보여요. 너울이 치는 곳은 일단은 그만큼 수심이 얕다는 얘기죠. 저 앞에는 구름 뒤에서 지금 해가 떠오르려고 지금 막 하고 있습니다. 멋진 풍광을 촬영할 수 있겠네. 이곳은 여기 패들보드, 다낭이 패들보드 투어가 유명한데 패들보드 투어를 이쪽에 와서 할 수가 있습니다. 오, 이 파도가 아주 라인이 잘 사네. 패들보드 투어를 아침 한 대략 6시 정도 나오면 저렇게 일출이 해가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점점 수심이 얕아지네요. 저 앞에가 바로 혼섭, 혼이라는 거는 다오, 혼, 섬을 얘기하는 건데, 혼은 뭐 일단 작은 섬을 얘기하는 거예요. 파도가 아주 밀려오는데 그렇게까지 큰 파도는 아니에요. 여기가 지금 보니까 수심이 아주 아주 낮아요. 더 낮아진 것 같아, 수심이. 어휴, 물이 맑아서 그런지 닿았다. 딱 닿네, 지금. 지금 패들이 딱 닿았어요. 한 2m 조금 가까이 되네요. 2m. 그리고 저 앞에는 완전 너덜 바위지대인데 상당히 거친 바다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. 지금 물이 엄청 맑아요. 물이 엄청 맑고 조류는 그렇게 세지는 않은 것 같고, 그러네요. 그물도 지금 걸려 있고 바위에는 약간 홍합 비슷한 거 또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.
특이한 체험을 하네. 오늘 아침에 여기에 오기를 잘한 것 같아요. 파도가 아주 밀려 들어오고, 올 때는 아쿠아 슈즈를 신고 와야지. 우, 파도가 유후, 삼각 파도가 아주 거칠게 다가오네요. 우후. <laughs> 아주 재미지네. 여기는 아주 더 얕아졌어요. 여기는 한 1.5m 정도 됩니다. 우후! <laughs> 여기는 그냥 바위가 그냥 바로 보이네. 유후! What? 야, 파도가 밀려온다. 우후! 아우 차가워. <laughs> 아우 차가워. <laughs> 잘못하면 뒤집어지겠네. 한 바퀴 살살 돌아봐야 되겠어. 아, 여기는 1m도 안 돼요. 여기는 혼섬 조금 잘랐다가 태양이 뜨면 찍어야 되겠네.